공직선거법 위반 등으로 경찰에 체포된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의 체포 적부심 신문이 조금 전 끝났습니다.
이 전 위원장은 다시 영등포 경찰서 유치장으로 이동했는데 결과는 이르면 오늘 밤 나올 전망입니다. 자세한 내용 취재 기자 연결해 봅니다. 이채연 기자.
네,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에 대한 체포적부 심사는 1시간 20여 분 만에 종료됐습니다. 이 당직 법관 심리로 진행된 오늘 신문에선 경찰의 체포영장 집행이 정당했는지를 놓고 양측이 날선 공방을 벌였습니다. 변호인에 따르면 신문에서 재판부는 이 전 위원장에게 향후 경찰 조사에 출석할 의지가 있느냐고 물은 걸로 전해졌습니다. 법정에 들어가기 전 이 전 위원장은 자신과 함께 체포 구금된 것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라고 주장했습니다. 경찰은 이 전 위원장이 정당한 이유 없이 6차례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아 적법하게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집행했다는 입장입니다. 이에 대해 이 전 위원장 측은 경찰의 출석 요구 자체가 소환에 불응하는 모습을 만들기 위한 자의적인 요구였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앞서 이 전 위원장은 지난해 9월과 10월, 또 올해 3월과 4월 보수 성향 유튜브와 자신의 SNS 등에서 더불어민주당을 비판하는 발언을 하는 등 국가공무원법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앞서 고발됐습니다. 경찰은 이 전 위원장이 공직자로서 정치적 중립 의무를 어기고 이재명 대통령의 낙선을 위해 사전선거운동을 했다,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. 이 전 위원장은 서울 영등포 경찰서로 다시 돌아가 법원의 심사 결과를 기다리게 됩니다. 체포적부심 결과는 신문 종료 뒤 24시간 이내에 나오는 만큼 이르면 오늘 밤, 늦어도 내일 오후까지는 결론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적부심이 인용된다면 이 전 위원장은 곧바로 석방되고 기각이 된다면 경찰이 곧장 구속영장 신청에 나설 가능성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